세상에 천당 문을 연다. 천당 문을 열고 천당 문을 열고 천당 문을 열고 이것당진 땅동산에 산신산에는 고사로되시야 아사공도 되시야 그당신당 본당장군 만나이리 영영 비도나 들고 가고 신생이도 들고 가고 아침에서 신바람에 얼굴 지가 끌고 나간다. 이전성의 양이 불러너는 정성에 부른다는 말이었다. 일제상문도 불어나가자 성만공고의 상문이야 마음의 상문이다. 평 큰일날로 선반 선생님 무예보살
칼칼하니 막.
그렇죠.
그래, 아무도 안 찾아주기 얼마나 힘듭니까? 그게 맞다.
맞습니다. 풀고 가있습니다.
어째 알겠습니까? 우리가 몰랐지.
예.
감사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 기주 작은 며느리가 가다가 변덕을 이기는 거야.
예.
이랬다가 마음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면서 변덕을 지기고 몸이 안 따라주니까 뒤에서 조정을 하니, 만약에 나 오늘 어머니한테 뭐 가자 우리, 그럼 진짜 지금 신랑이 그러잖아.
또 변덕지게. 아, 어, 응. 그러면 또,
그러면 예 갑시다 해놓고 그때 되면 또 지 맘이 해변해.
예.
네, 마음이 바뀌고.
어, 마음이 바뀌고 요렇다 저렇다 변덕을 지키는 거야.
예,
어? 지 성격도 있겠지만은 여기서 더 신의 조정을 더 많이 받고 있는 거라.
응, 응, 또 많이 하고 그러지.
그러다 보니까 지가 이렇게 했다가도 오면 그러면은 작은 아들은 또 속으로 씨발 막 간다 했다가 뭐 한다 했다 혼자서 또 투덜대고 또 그러고 있는 거야.
응, 응. 그래. 예,
지는 엄마한테 가던 아버지한테 가던 막말로 옛날에 그래
예, 예,
예.
하면은 병현이는 또 지가 아버지를 또 좋아를 했기 때문에 어?
예, 예.
예. 그렇죠.
가면은 아버지 보면 좋고 엄마 보면
응,
예.
엄마대로 또 좋고, 그런데 저게 변덕을 이기니까
저, 그, 응, 응, 응,
음.
가지를 안 하고 또 간다 했다 안 간다 했다 간다 했다 안 간다 했다.
응, 응,
지금 시아버지한테도 몇 번 그랬네.
응.
그래가지고 또 삐꼈다.
아, 삐기네. 아, 아, 어,
그래서 삐꼈고 오는 것도 이제 싫고 네가 그런 마음을 먹고 무슨 정성스러 왔느냐.
그렇네. 어, 아,
그래 내쳤어. 내쳐가지고서는 오히려 주들한테 오히려 그게 더 잘 됐어.
그렇지.
더 잘 되고 지 아버지 밑에 있다가는 평생 지 형도 못 보고 서로가 못 봐.
응, 안 돼. 그렇지. 안 돼, 안 돼.
응.
맞아. 음, 그랬구나. 그래, 저기 변덕을 찍인 거 맞아. 마누라가 변덕 찍인 게.
그런데 병현이는 지도 한번 마음 먹으면 저기 어리석해가지고 막 그래 하면은 딱 그거를
예.
응, 저,
고지식하게 그 생각 다른 생각을 안 해.
안 했는데.
안 하고 지는 어쨌든 간에 이 가정을 지키고 지키고 싶고 애들 주덜마로 밥 만들기 싫어서 지가 이런 덩어리를 갖다가 화를 갖다 치미는 것도 참고 살고 그렇다 해서 엄마한테 얘기하면 엄마 속상고, 친구한테 얘기하면
시끄럽게 안 하려고. 어, 예, 예, 예. 어, 응. 음,
예,
지 자존심 상하고, 병현이도 자존심 얼마나 강하노, 어?
얼마나 강하다, 맞아.
우리 주연이도 자존심이 얼마나 강하노. 아무리 없어도 엄마한테 때깔이 밥을 굶으니까 엄마한테 돈 달라 소리
예, 감사합니다.
그런 말 안 하지.
안 한다.
응.
어? 그런 새끼들을 갖다가 이래 저기 해놓고 이제 남의 조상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자, 풀읍시다. 어쩌겠습니까? 우리가 또 뱅빌 때뭐 찾아줘야지. 숙제 많다.
산에는 춘향이
어쩌겠습니까? 막 둥글둥글 풀고 삽시다. 막. 예, 어쩌겠노, 막.
희경기
어쨌든 간에 그만 그 조상은 나중 일이고 인간부터 합을 시켜놔줘야 막 우리가
예. 예, 예, 예.
산속
해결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슬피운 넘어진 산꼬리 엄마는 애기구름 생각해 간디 아빠는 어디 갔나
까만 게 딱 맞지?
예, 맞아요. 가만히 맞아.
배, 배는 이거 노란 건
어디서 살고 있나.
주돌도 요거 맞지?
아,
야, 이제 요거는 네 새끼들 거라.
네, 감사합니다.
요거 새끼들 건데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동선해갖고 문 열고 고모가 저것들이 나중에 또 주는.